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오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오전 열한 시 십 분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강한 조정폭이 좀 생겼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아침에 이 라이브 방송을 좀 하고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 장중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급락 부분이 나왔다가, 자, 오늘 이렇게 이 밑꼬리를 좀 이렇게 그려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폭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어, 현재 주가 십이만 육천육백 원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오늘 장중에 자 보시면 자 열 시 반가량에 자 십이만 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폭이 나왔습니다. 어, 이번에 코스피가 어제에 이어서 결국에 오일선을 이탈을 시키고, 자, 그리고 밑에 구간 이십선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러한 강한 조정 부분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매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보자, 보수적으로 좀 다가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 개별적인 악재는 없습니다. 자, 개별적인 악재가 아니라 이 증시에 대한 조정 부분 때문에 현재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한화오션 관련해 가지고 실시간한 이 장중 대응 전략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앞으로 이 한화오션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이 이슈 분석과 자 그리고 차트 분석과 수급 분석까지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 대응 전략, 이러한 정보들을 한 분이라도 보실 수 있도록 뭐예요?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 열어놨으니까요. 댓글에다가 우리 한화오션 지금 현재 구간에서 뭐 하지 말자, 털리지 말자, 매도 금지. 자, 매도 금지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빠르게 시작할 건데, 자, 일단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오일선 무너졌고, 자, 이번에 이십일선까지 강하게 무너지면서 현재 좀 급락 부분이 나와주고 있어요. 제가 우리 어제부터 이 꾸준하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조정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유의하자, 주의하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차 좀 강조를 해드렸었는데, 어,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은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 일단 제가 십일월 삼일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찍어드렸던 이 한화오션 관련된 영상인데, 자, 일단 우리 여러분들 길지 않으니까 한번 빠르게 한번 보고 오실게요. 지금까지 뭐였습니까? 외인들이 지금까지 코스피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주게 되면서 콜 옵션 포지션을 잡았는데, 자, 이번에 또다시 저번 주에 이어서 풋 옵션 포지션을 다시 한번 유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번엔 누가 가장 많이 매수했다? 이 코스피 관련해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의 이 콜 옵션 포지션, 이 물량들이 좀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뭡니까? 지금 현재 코스피에 대한 이러한 상승분이 어, 굉장히 좀 많이 과열되어 있다. 과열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개인 투자자들을 다시 한번 꼬셔놓고 뭐 할 수 있어요? 외인들과 기관들의 포지션 변경이 생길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지금 오일선을 이탈시키지 않은 상태로 상승을 시키고 있고요. 언제라도 오일선을 이탈을 시키면서 조정폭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코스피가 올라가면 뭐예요? 어, 시장 분위기 굉장히 살아나고 삼성전자 올라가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어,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는데, 지금 여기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이 콜 옵션 포지션이 많이 포착이 된다라는 이러한 의미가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이 이 조정에 대해서 뭐 해야 된다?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매수 어, 일단 잠깐만 영상 멈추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우리가 어, 조정에 대해서 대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영상 이어서 한번 보실게요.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다. 지금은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집중하세요. 지금 현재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라고 하는데 저는 일단 우리 여러분들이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다. 다시 한번의 조정폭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조정분이 생기게 되더라면 일단은 오일선이 이탈이 될 수가 있어요. 오일선 이탈되고 다시 한번 어디까지는 열려있다. 과거에 썼던 이 박스권 매집 구간, 이 상단 구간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서의 조정분이 생기게 되더라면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이 심적으로 또 조급해지고요. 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거에 썼던 뭐예요? 이 박스권, 이 매집권 구간까지도 충분하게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과거에 썼던 이 박스권 구간까지 어떻게 왔어요? 어떻게 왔어요? 상단 구간에서 아주 기가 막히게 반등폭이 나왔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우리가 이 구간에서 뭐 해보자? 일 차 우리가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 진입을 해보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혹시나 이번에 라이브 방송 참여 못하신 분들 좀 계실까요? 자, 이번에 라이브 방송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는지 한번 우리 여러분들 한번 보고 오실게요. 네, 현재 한화오션 라이브 방송 좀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가 좀 무너지면서 과한 급락 부분이 나왔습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 좀 조심하자 주의를 좀 드렸었는데 이번에 좀 패닉 셀 구간 나왔고요. 어, 현재 십이만 천구백 원 여기서 반등폭 나오고 있는데, 자, 얼마예요? 한 십이만 이천 원 구간에서 우리 한번 뭐 해보자, 일 차 매수 한번 진행을 해보자라고 다시 한번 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제가 캡-, 캡처를 떠드리고요. 자, 현재 라이브 방송 참여하신 분들 빠르게 우리 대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예요? 한화오션. 자, 한화오션. 자, 우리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아, 죄송합니다. 자, 추가 매수. 자, 얼마예요? 십이만 이천 원 구간에서 자, 우리 어떻게 해보자. 자, 십이만 이천 원 구간에서 자, 비중 모으게, 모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 지금 현재 십이만 이천 원, 십이만 천구백 원 가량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장이 활발하게 움직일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뭐 해보자 말씀드렸어요. 완전한 저점은 아니었어요. 십이만 원 구간은 아니었지만, 자, 그래도 십이만 이천 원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뭐 할 수 있었다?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 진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주가가 올라갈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식으로 이 지수에 대한, 어, 증시에 대한 이 조정폭이 생겼을 때는 우리가, 어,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의 구간으로도 잡아갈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또 대응을 하시기에는 어, 조금 좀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찍는 시간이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가량 영상 촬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편집하는 시간과 업로드하는 시간까지도 시간 소요가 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미리미리 소통방 입장해 주셔야겠죠. 현재 소통방에 계신 많은 분들이 현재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번 기회에 실시간 뭐예요? 실시간 장중에 장중 대응 전략을 통해서 매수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 소통방 입장 빠르게 해주시길 바라고요. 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이구오 팔이오삼으로 어, 우리 간단하게, 자, 우리 한화오션이니까 오션 입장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 입장 안내에 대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어, 나는 소통방 입장은 좀 어렵다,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당연히 문자로도 전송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먼저 뭐 했어요? 먼저 이런 식으로 문자로 전송해드렸습니다. 어, 저에게 오션 입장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이제 몇 시예요? 아, 오전 한 열 시가량에 저에게 문자 남겨주셨는데 아까 라이브 방송 진행했던 시간이 한 열 시 삼십일 분에서 삼십이 분이었습니다. 그 전에 제가 먼저 우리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해드렸고, 어, 저에게 입장이라고 남겨주셔서 소통방 링크까지 전송해드렸으니까, 어, 저에게 입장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소통방 링크 안내에 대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나는 문자로 원한다 라고 하신다면 그냥 간단하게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실시간 장중 대응 전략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얼마 원에 우리가 매수해보자, 얼마 원에 매도해보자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아, 빠르게 요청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하는 것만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구독, 좋아요. 많은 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어떻게 할 수 있도록 실시간 장중 대응 전략 도움을 받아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제가 이 과거에서부터 누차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일단 우리가 이 코스피부터 한번 보실까요? 코스피를 봤을 때 이번에 오일선과 그리고 이십일선에서 반등폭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은 상태로 어마무시한 상승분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언제라도 이 구간을 이탈을 시키면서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누차 강조를 해드렸고요. 현재 한화오션 개별적인 악재가 아니라 이러한 증시적인 부분에 대해서 뭐예요? 지정학적인 문제 때문에 조정이 나온 것은 우리가 오히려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의 구간으로도 잡아갈 수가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이 매매 동향을 보시면 지금까지 누가 가장 많이 매수했어요? 그렇죠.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물량들이 미친 듯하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반대로 꾸준하게 외인들의 매도 물량들이 나왔는데 제가 이거 exit한 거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외인들이 만약에 물량을 털 거였으면 찔끔찔끔 물량을 털면서 뭐예요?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 이러한 이 위기감을 주지 않으면서 이런 식으로 털 거였는데, 자, 오늘 같은 이러한 이 과한 급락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에서 어떤 걸 유도한 겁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패닉셀을 유도를 한 거고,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이 매도 물량들이 미친 듯하게 나왔을 때, 그럴 때 뭐 한 거다? 그럴 때 밑에 구간에서 매수 물량 받아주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밑꼬리를 그려주는 이렇게 모습을 그려줬던 이 이유가 뭐예요? 밑에 구간에서 매수 물량들이 강하게 받쳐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현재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 과거에서부터 뭐예요? 과거에서부터 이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나왔을 때 과한 낙폭 구간이 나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상승분이 나왔다가 옆쪽으로 빼주는 횡보 매집을 그려줬고, 그 이후에도 상승분이 나왔다가 옆쪽으로 빼주는, 자, 이러한 이 횡보 매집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다? 강하다. 너무나 강합니다. 지금, 예, 지금까지 이 매수 물량들을 받쳐줬던 이 주체가 외인들이었고요. 외인들이 자신들의 자금을 써가면서 주가를 이런 식으로 끌어올렸던 이유가 모멘텀이 강하고 재료들이 살아있기 때문인데, 자, 여기에서 이러한 과대 낙폭 구간에서는 오히려 외인들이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턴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물량을 턴 겁니다. 물량을 어떻게 하게끔 현재 구간에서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물량들, 이 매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매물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가볍게 라이트하게 만들고 나서, 자, 가볍게 만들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끌어올리기 위한 뭐다? 발판, 개미털기 구간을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에 일 차 매수 진행했던 것이고요. 어, 현금 여유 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시면서 아주 좋은 구간에서 어, 대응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요, 주식시장 안에서는 이렇게 영원한 상승과 영원한 하락이 없어요. 당연히 이 시장 안에서의 원리는요, 추세 안에서 상승이 있으면 조정이 있고 상승이 있으면 조정이 있고 이게 계속해서 반복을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파동을 누구보다 빠르게 이해를 하고 어디가 저점인지 어디가 고점인지 이러한 수급을 빠르게 파악하신 사람들만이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바르게 현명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한다? 주가가 오르고 나서 호재성 이슈가 빵빵빵 터져 나올 때, 이럴 때 고점에서 어 내가 지금이라도 매수해야겠다 딱 물리고요. 다시 한번 재료 소진이라든지 혹은 증시에 대한 조정 부분 때문에 하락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자, 이럴 때 또 심적인 여유가 없어지고 여유가 없어지고 여유가 없어지기 때문에 조급한 마음이 들고요. 조급하기 때문에 뇌동매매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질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렇게 매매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동안 이 주식 투자를 했는데 어, 특히나 이 주린이 시절 때 굉장히 많이 겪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우리는 개미들과는, 자, 뭐예요? 개미들과는 반대로, 반대로 매매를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또 지정이 됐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개인들이 어떤 걸 못 쓴다? 신용을 못 쓴다. 미수를 못 쓴다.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현물만이, 현물만을 현재 외인들과 기관들이 받아먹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현재 이 대차잔고와 공매도 물량을 딱 보시면 지금까지 대차 물량들이 미친 듯하게 상환되고 있어요. 자, 날짜를 보시면요. 어, 과거로 쭉 내려가 보시면 구월 십일 날짜 기준으로 천이백만 주가량 있었던 이 대차 물량들이, 자, 지금 보시면 몇만 주죠? 자, 쭉 보시면 육백칠십만 주입니다. 천이백만 주에서 대차 물량이 육백칠십만 주, 자, 육백칠십팔만 주가량의 물량들로 줄어들었다는 것인데, 자, 이 대차 물량이 뭐예요? 이 대차를 통해서 공매도를 치는 거잖아요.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어, 대차 거래를 통해서 물량을 모아놓고 그리고 나서 공매도를 치는 겁니다. 없는 주식을 매도를 하는 거다. 공매도 세력들은 주가가 떨어졌을 때 수익을 벌어가는 그러한 어, 세력들인데, 오히려 현재 K조선 관련해가지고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이 조선 슈퍼사이클이 돌아왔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 공매도 세력들은 이 손실분이 어마무시하게 어, 생길 수밖에 없죠. 이 손실이 커지고 크게는 파산까지도 일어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이 리스크를 감수하기 위해서 뭐 하고 있는 거다? 대차 물량들을 상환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렇게 대차 물량들이 상환이 될 때, 자, 주식으로 빌렸으면 주식으로 갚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 갚는 과정 안에서 매수 물량들이 들어올 것이고요. 공매도 세력들의 매수 물량들과, 자, 집중하세요. 공매도 세력들의 매수 물량들과 원래 기존에 주가를 계속해서 받쳐주면서 밑에 구간에서 매수 물량들을 받아줬던, 자, 이 외인들, 외인들의 매수 물량들까지 더해주게 되면서 뭐가 나올 것이다? 숏 커버링과 숏 스퀴즈가 나오면서 이런 식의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과거에 있었던 이 매물대 구간에서 주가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끌어올렸던 이유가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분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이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부터 이 상단 구간까지 얼마나 올랐어요? 자, 불과 삼십팔 퍼센트가량밖에 오르지가 않았습니다. 자, 현재 세력들이나 외인들이 이 정도의 수익을 보려고 주가를 끌어올렸을까요? 아니죠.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주봉상, 월봉상으로 봤을 때, 자, 일단 먼저 주봉상을 볼게요. 제가 주봉상을 봤을 때 뭐였다? 이 이격 자체가 굉장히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라든지 기간 조정은 무조건적으로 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이 오선 위에서 반등폭이 나왔고 이 이격을 메꿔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요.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번에 뭐예요? 자, 이 오선을 자, 잘 지지해주면서 올라가주고 있고요. 오늘도 이런 식으로 오선 위에서의 반등폭을 보여줬는데, 그만큼 현재 이 과거에 있었던 이 매물대 구간, 강한 매물대 구간 안에서 물량들을 소화시켜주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들을 모두 다 받아먹게 되면서 이 물량들을 모두 다 소화를 시켰을 때 다시 한번 뭐가 나온다? 장대 양봉이 나와주게 되면서 어마무시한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결과적으로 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금 현재 이러한 단기적인 뭐예요? 단기적인 조정폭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히려 매수 기회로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다시 한번 공매도 세력들의 숏커버와 숏스퀴즈가 터졌을 때는 이럴 때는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다? 우리가 고점 신호로 파악을 해서 분할 매도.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는 어, 우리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기서 이렇게 대응을 하는 사람들과 대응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 심적인 여유부터 달라질 수가 있고요. 대응을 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이때 다시 한번 수익금을 쟁여놓고 조정분이 생겼을 때 뭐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까지 생길 수가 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대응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좀 이렇게 좀 목을 놓으면서 말씀을 드리느라 좀 살짝 좀 목이 좀 마탱이가 갔는데요. 어, 제가 과거에 이 에이치제이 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어, 완전한 이 고점은 아니었지만, 자, 그래도 뭐예요? 우리가 이 고점 구간에서 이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정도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금을 쟁여놓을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 이 에이치제이 중공업 같은 경우에 이렇게 쌍봉 패턴을 그려주게 되면서 어, 다시 한번 좀 하락 시그널을 좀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야, 그런데 여기 이렇게 고점에서 몰빵하신 분들은 지금 이 심정이 어떨까요? 심정 자체가 어떨까요? 그렇죠. 불안하고 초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우리 여러분들이 제가 평단가를 잘 모르지만 어, 십오만 원 구간에 어, 내 평단가가 십오만 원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벌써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가량의 조정을 좀 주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불안할 수가 있고 걱정될 수가 있는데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이 타점이 포착이 됐을 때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얼마 원에 매수하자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매일같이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오면서 실시간 장중 대응 전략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로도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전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나도 한번 이러한 이슈라든지 혹은 이 정보라든지 특히나 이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뭐예요? 어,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이구 팔이오삼으로 영상 잠깐만 멈추시고요. 오션이라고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셔서 미리미리, 자, 우리가 미리미리 이러한 장중 대응 전략, 실시간 수익 전략에 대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 오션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기만 하면 제가 소통방 링크 안내에 대해서 도와드릴 거니까 어, 제가 이런 식으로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고요. 어, 어떤 이슈가 바-, 나오고 있는지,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 그리고 타점까지도 이렇게 소통방 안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오래전부터 과거에서부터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해오면서 언제 매수하자, 언제 매도하자, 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현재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얼마부터죠? 한 삼만 원, 이만 원대부터 지금까지 어, 수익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우상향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우리가 이러한 식의 이 단기적인 조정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비중을 모아갈 수 있는 이러한 올바른 대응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이 한화오션을 가지고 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런데 간혹 가다가 내가 몰빵을 해버려가지고 혹은 뭐 다른 종목에 다 물려있어가지고 아무런 대응도 할 수가 없다, 현금 여유가 없어가지고 그냥 바라만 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투자지원금 이벤트를 준비해드렸습니다. 어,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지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아, 이분은 지원금을 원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어, 안내해 드릴 건데, 어, 모두에게는 또 드릴 수가 없어요. 어, 또 회사 사정상 모두에게는 드릴 수가 없고요. 선착순 오십 명 한정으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정말 원하신 분들만 어, 저에게 요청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한화오션 관련해가지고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현재 이 종가를 좀 봐야 되겠지만, 자, 뭐예요? 현재 이 이십일선, 자, 어, 잠시만요. 살짝 렉 걸렸는데, 어, 뭐죠? 아, 영상 마지막인데, 아, 왜 이럴까? 네, 잠시 갑자기 렉이 걸려서 다시 한번 켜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한화오션 관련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현재 한화오션 지금 현재 이러한 값 급락 부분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너무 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오늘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대응을 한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대응만 할 수가 있더라면 우리가 위아래 위아래 모두 다 수익을 이끌어갈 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와 함께 하시면서 제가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의 매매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가 자연스럽게 늘어나신 걸 볼 수가 있을 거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댓글창 열어놨으니까 댓글에다가 뭐다? 자, 댓글에다가 우리 한화오션 현재 구간에서 투매 물량 던지지 말자, 매도하지 말자, 투매 금지, 매도 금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어, 그리고 어, 지금까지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뭐 다 봤다, 잘 봤다 이런 식으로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제 생각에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얼마 원에 매수하자, 얼마 원에 매도하자 이렇게 또 말하는 유튜버들이 좀 얼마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 제가 본 영상 중에서는 뭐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실시간 장중 대응 전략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제 영상을 바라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현재 세력주 매집주인데 어, 원래는 제가 이 종목을 공유를 해드릴지 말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잘 올라가려던 종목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고 유입이 됐을 때, 자, 이러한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려다가도 끌어내려버리는 게 바로 이 세력주의 특징이기 때문인데, 자, 이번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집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우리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준비해 드렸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거냐면
어, 이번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열 주를 주는 무상증자 종목 제가 준비해 드렸는데요. 이번에 예상 목표 상승률이 몇 퍼센트예요? 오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안전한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꼭대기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 중간쯤에 오백 퍼센트에서 이 팔백 퍼센트 사이에 전량 매도할 예정인데, 자, 이번에 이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일단 매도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 가셔서 매수를 하시던지 혹은 그냥 지켜만 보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의 이 자유지만 판단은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꼭 나중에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고 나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미친 듯하게 나왔을 때 그제서야 뒤늦게 뭐라 합니까? 어, 강철주님 제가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될까요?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때 가서 저에게 말하시면 어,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애매하기 때문에 우리 나중에 또 뒷북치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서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을 때 올바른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제 개인 번호 적어놨으니까요. 뭐예요? 무상이라고 빠르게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어, 제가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과거에 이 소록스란 종목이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미친 듯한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어, 일 대 십사 무상증자로 엄청난 상승분이 나왔고, 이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일 대 팔 무상증자로 삼천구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거의 뭐 이런 식으로 열 배 이상의 상승분이 나왔는데, 이번에 제가 준비해드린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도 너무나 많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뭐 할 수가 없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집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에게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과거에서부터 세력주라든지 매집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일단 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하이트론과 영풍정밀, 네이처셀 범양건영, 자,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올해에는 뭐예요? 이 한국첨단 소재로 많게는 이 삼억가량 이상의 어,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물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와 오랫동안 함께 오신 뭐 구독자이기 때문에 일단 이 시드 자체가 좀 크긴 해요. 어, 몇 천만 원에서 또 몇 억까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의 시드가 크긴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소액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어, 제가 꼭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어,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도 좀 진행하고 있는데 어, 뭐예요? 투자금 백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한 달에 백만 원이 이백만 원, 두, 둘째 달에는 이백만 원으로 사백만 원, 어, 셋째 달에는 사백만 원으로 팔백만 원. 자, 이런 식의 복리식 매매로 인해서 자, 우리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뭐다? 육 개월부터는 어, 육천사백만 사백만 원씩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매일같이 용돈 종목 두 개에서 세 개씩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자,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자, 제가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뭐 매일같이 어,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는 없어요. 물론 마이너스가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러한 마이너스들은 대부분 많은 이 수익으로 또, 어, 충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도 이렇게 저에게, 어, 인증 문자로 남겨주시는데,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신다면 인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네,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채널 좀 구독자님들 만나가지고 커피 한 잔을 했거든요. 커피 한 잔 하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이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수익을 안겨드렸던 이러한 수-, 이러한 수익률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찍어 와봤습니다. 자, 얼마예요? 자, 삼억 육천구백만 원가량의 엄청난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당연히 이 백만 원으로 처음부터 삼억 만드는 거는 힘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백만 원이 일억이 됐다가 이 일억이 이억이 되는 건 정말 순식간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유금이 없다든지 지금 현재 예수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어, 투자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어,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남겨주셔서 이 지원금 이벤트까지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